저희가 몇 번 이름이 등장했었던 바로 손태진 가수님이 88년에 태어나셨죠. 그래서 용띠 이 손태진님과 잠시 후 목소리를 들어볼 수 있는지 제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efore we bring him on, let me just say today's guest is not only one of the best hosts I've had the pleasure of working with at TBS EFM, but also a fantastic singer and on top of that, a good friend. He's been busy conquering the music world, but luckily we managed to steal a bit of his time this morning. So without further ado, let me quickly bring him on. Hello, 여보세요. Good morning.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Oh my God. 안녕하세요.
네, hello everyone, all the listeners of Morning Groove. My name is TJ Son, a former DJ of TBS EFM Sweet Rendezvous. It's a pleasure to be here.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아우, 되게 오랜만에 듣는 그 jingle이어서 뭔가 또 가슴이 뭔가 울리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가수 손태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너무 반갑습니다. 이렇게 또 바쁜 일정 가운데 아침 일찍 시간 내서 저희와 이렇게 이야기를 나눌 시간을 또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한데요. 우선 뭐 인사해 주셨지만 저희 청취자 여러분들도 이 닉네임이 있는데요.
아, 네. 네네.
Morning Groover입니다. Morning Groover.
아, Morning Groove.
아침 일찍 또 이렇게 부지런한 분들께 한마디 인사 한 번만 다시 전해 주신다면요.
네네. 네, 우리가 늘 보면 다른 생활에서 이렇게 다른 환경에서 하루하루를 다 힘내서 각자 보내고 있을 텐데, 와, 늘 느끼는 거지만 아침 일찍 출근하시는 분들, <laughs> 그리고 또 지금 아마 밖에서 들으시는 분들 고생 많으십니다. 참, 저 같은 경우엔 하나의 고향 같은 그 TBS EFM에서 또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반갑고, 네, 반갑습니다. 가수 손태진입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So in our everyday grind, we still find our ways to get through our daily living, and everybody is doing so well in their each locations, and kudos to all of them is what TJ is telling us right now. I wanted to get to your concert that wrapped up a little while ago, but still, after releasing your first full-length album, Shine, You wrapped up a nationwide solo concert tour, including encore performances. So how did it feel to connect with your fans in person? 우리 손태진님께서 첫 정규 앨범 Shine을 발매하시고 또 단콘 앙코르까지 성황리에 마무리를 하셨는데 팬분들과 소통한 소감은 어떠신가요?
그 어떤 방송보다 저는 가장 큰 교감을 할 수 있는 게 이제 콘서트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만큼 첫 정규 앨범과 또 첫 단독 투어 콘서트를 우선 할 수라도 있었다는 게 너무 행복했고, 그리고 마지막에 좀 아쉬운 마음을 담아서 앵콜 콘서트까지 한 번 더 조금 텀을 두고 하긴 했지만, 그렇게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 저한테는 의미 있는 그런 투어였습니다.
Yes, more meaningful than ever to be able to connect with fans on spot after releasing the full-length album. And then also because you felt you needed a little more, you had to get to encore concerts as well. 진짜 전국을 다 돌아다니면서 공연도 하시고 진짜 바쁜 나날들을 보내고 계신데 저도 이 공연장에 몇 번 갔잖아요.
<laughs> 아우, 늘 감사하죠. 이렇게 찾아와 주신다는 게.
아이, 제가 감사하죠. 그런 멋진 무대를 직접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하고, 지금 혹시 이 침대에서 받고 계시는 건 아니겠죠?
아니요, 그건 아닙니다.
<laughs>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전화 통화를 통해서 제가 함께하고 있는데 다 씻고 다 준비된 상황에서 거실에 앉아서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TMI, TJ.
<laughs>
TMI지만 <laughs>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실은 오늘 우리 손태진님께서 직접 작곡에 참여하신 샤인에 수록된 그 곡, 널 부르리를 한 소절 좀 부탁드리고 제가 그 응원을 하려고 준비를 했는데 또 이제 어제 늦은 밤까지 또 스케줄 하시고 오늘 아침 일찍부터 바쁘시다고 해서 제가 차마 여쭤보기가 너무 죄송하더라고요.
네.
그쵸?
살짝 후렴구라도 해야 될까요, 제가?
강요하는 거 아닌데.
<laughs> 낮게 해서라면 충분히 어느 정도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데, 저의 응원법을 도와주실 거예요?
<laughs> One line, perhaps? 난 부르리? 이 부분 제가 할 수 있는데. <laughs>
해주실 수 있다고요? 아니면 제가 하면 될까요?
노래를 해주시면 제가 응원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후렴 부분인데,
짧게 하세요, 짧게.
난 부르리 사랑 노래를 내게 주어진 단 한 번의 너를 나의 맘속엔 나의 두 눈엔 너 하나로 충분해 널 부르리.
널, 손태진, 사랑해. <laughs> 널, 널. 손태진 사랑해 영원히 부르리 이렇게 하는 거죠.
네. <laughs> 네.
제가 가사를 좀 틀렸지만 진짜 현장에서 열심히 따라했습니다.
아니요.
아, 특히나,
진짜 너무 신나는 이 곡.
제가 그 콘서트장에서 또 가장 큰 힘을 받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노래 제가 응원법을 이렇게 준비를 이번에 했었는데, 그거를 또 많은 팬분들께서 외우고 진짜 틀리지 않으려고 그리고 딱딱 맞춰서 해주시려고 계속 종이 작은 걸로 이렇게 준비해서 가사 막 이렇게 달달 외우시는 팬분들의 모습 보고 정말 힘 많이 받았습니다.
그쵸? Yes, so that song was <laughs> included in TJ's latest full-length album. Actually, I actually brought in this album with me today because we have a viewable radio that is available on TBS EFM's website, and I am carrying your album as well as your little light stick.
우.
제가 TJ 선 이 응원봉도 오늘 이렇게 특별히 시간 내주신 거 너무 감사해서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예. <laughs>
아, 노래는 제가 진짜로 그냥 skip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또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저도 지금 화면을 잠깐 봤는데, 그래도 그 선샤인 색깔로 또 이렇게, 스웨터까지, 가디건까지 이렇게 다 입고 계시는 게 감사합니다.
<laughs> Yes. 아, 제가 완전 팬이잖아요.
<laughs>
이 손샤인이 그 TJ 선, 우리 손태진 가수님의 팬덤, 팬클럽입니다. 그래서 이 Sweet Rendezvous라는 프로그램을 TBS EFM에서 진행을 하시면서 또 이 손샤인 여러분, 그리고 TBS EFM Sweet Rendezvous 당시에는 우리 닉네임이 뭐였죠?
네. 네. 테디였죠.
아니, 팬들의 닉네임.
아, 스위디스였죠.
맞습니다. 그래서 이 sweetie 여러분들께서 지금까지도 항상 TBS EFM을 응원해 주시고 계셔서 우리 가수 손태진님과 함께 잠시라도 시간을 가질 수 있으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서 제가 오늘 부탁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또 흔쾌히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아,
그 TBS EFM에서 DJ로 활약하시면서 또 다채로운 매력을 보여주셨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때 경험 중에 좀 특별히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으실 것 같아서 여쭤보고 싶어요.
어우, 기억에 남는 순간이라고 할 거면 정말 많은데요. 특히 그런 첫 순간들을 많이 함께 나눴던 것 같아요. 제가 제일 마지막으로는 이제 불타는 트롯맨 준비했을 때부터 그리고 결승 다음 날까지 여러 그런 축하하는 자리, 긴장하는 자리 늘 함께해서 되게 저한테는 든든했던 그런 곳이고, 지금 가장 좀 기억에 남는 거라고 했을 때, 제가 문득 이제 손태진하고 스윗 랑데부라고 치면 계속 손타가 나오더라고요.
<laughs>
산타클로스 옷을 입고 막 했던 그 시즌도 많이 나오고, 그리고 그 작은 또 서프라이즈들 많이 준비해 주셨는데 생일 때나 갑자기 우리 그 게스트분들께서 어떤 뒤에 숨어가지고 한 30분 동안 숨다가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생일 축하해주고 <laughs> 해줬던 그런, 모르겠어요.
네. 네.
되게 한 순간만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미안한 감사한 순간들이 많아서 네, 그냥 계속 다 얘기해봤습니다.
그 자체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 자체.
아, 진짜 스윗 랑데부를 진행을 하시고 이 진행자로서도 정말 많은 매력을 보여주셨지만 사실 그런 프로가 어디 있을까 싶을 정도로 그 실시간으로 라이브 무대를 직접 꾸려주셨던 그 모습들이 정말 눈에 너무너무 선하고요. 우리 손태진님 그 콘서트에 가면은 그 태진님이 관객 중에 한 분을 뽑아서 이렇게 질문하시잖아요.
네네.
언제부터 저를 점점점 이렇게 하시잖아요.
네. <laughs> 맞아요.
네, 저도 좀 그런 순간이 계속 떠오르는데 그 예전에 스윗 랑데부가 처음 방송을 했을 때 그때 당시에 일레인 게스트가 출연을 했을 때 예, 즉석에서 그 MR을 깔고서는 노래를 짧게 부르셨었어요.
네.
그쵸?
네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 즉석에서 부탁드리는 것도 정말 죄송했지만 그 MR을 좀 이렇게 완벽하게 마무리가 되는 듯하게 편집을 하기 위해서 제가 뮤지션이 아니다 보니까 우리 태진님께 좀 도움을 청했는데 아마도 매니저님은 밖에서 동동 구르셨을 거예요. 빨리 하고선 다음 스케줄 가야 되는데 꼭 이렇게 부스 밖으로 나오셔서 세심하게 또 이렇게 MR도 같이 편집하고 막 그랬던 모습에 제가 와, 이런 분이 또 있나?
<laughs> 네.
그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저는 자주 나요.
감사합니다. 아유, 뭐, 저야, 그래도, 뭐라 그럴까요?
<laughs>
아무래도 또 음악에 있어서 또 좋은 결과물로 들려드리고 싶었기 때문에 저의 작은 정성이었습니다.
Always so sincere and serious about your work. Such a pro, I must say. You're currently also hosting a radio program that is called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손트라를 지금 진행하고 계신데요. 지금 그 프로그램 진행하면서 좀 가장 보람 있거나 특별하게 느껴지는 순간도 궁금합니다.
제가 또 이제 TBS EFM Sweet Rendezvous 때는 물론 주말에 우리 청취자분들과 함께 했었는데, 우리 스위티 분들과 함께 했었는데요. 이제 매일매일 하루하루 함께 하다 보니까 이게 뭔가 매일 같이 세월을 살아 숨쉬게 되는 그런 순간들이 좋은 것 같아요. 그럴 때 이제 실시간으로 누군가에게 자기의 이야기를 나누지 못하거나 좀 답답해 하시는 분들의 약간 그런 호소가 될 듯 아니면 그런 서로의 소통이 이루어질 때 너무 그 행복함을 느끼실 때가 저는 가장 보람 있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So just communicating with the fans and the listeners every day, as 손트라 is a daily program, and hearing their voices and making connections with them, feeling a little bit more proud to be able to give them consolation and things like that would make you feel as a proud DJ at this program. 아, 진짜 오늘 <laughs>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제가 약속드린 시간보다 너무 바쁘신 일정을 많이 빼앗은 것 같아서 오늘 마지막으로 우리 손샤인님들, 우리 스위티들, 또 포닉도 빼놓을 수 없겠고요.
네. 네.
그리고 앞으로 태진님의 활동을 응원해 주실 많은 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이제 조금 갑자기 좀 추워진 이 날씨에 <laughs> 이제 다시 따뜻한 봄으로 우리 모두 좀 마음이 편안해질 것 같은데 우선 다시 한번 또 TBS EFM에서 늘 기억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또 지금 라디오 DJ를 다른 데서 하고 있지만 그거에 또 힘을 불어 넣어준 거는 저는 TBS EFM Sweet Rendezvous 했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수월하게 시작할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예, 앞으로 저 또한 계속 도전하면서 더 성장할 테니 계시는 곳에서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또 특히 우리 Morning groove 많이 사랑해 주시는 분들 저도 저라는 사람 절대 잊지 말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얼른 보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우리 TJ 선, 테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이렇게 늘 보면 이제 게스트로 참가하는 입장에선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제가 DJ의 자리에 앉아보니까 그 태진님의 그 마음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아유, 아니, 근데 너무, 너무 이렇게 매일 아침 누군가한테 이렇게 행복을 드리고 있다는 우리 DJ님에게도 저는 박수를 너무 보내드립니다.
Oh my God, so sweet of you to say.
<laughs>
I have to say, oh, your <laughs> light stick just dropped and rolled on the table. Thank you so <laughs> much once again for your time. I will be talking to you soon again and wish for the best of everything that is going on with you.
All right.
And please do take care of your health as well.
Thank you. It was my pleasure.
Thank you so much. Bye bye. 아, bye bye 하지 말고 au revoir 해주시면 안 돼요?
Bye. 아, 네. 여러분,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 Au revoir.
Au revoir. <laughs> That was TJ Sun. 아, 우리 손태진 가수님, 제가 원래는 짧게 인사만 전하겠다고 했는데 너무 아쉬운 마음에 붙들고 있었습니다. 우리 0282 청취자님께서 지금 테디로 크게 우뚝 섰지만 그 뒤에 Sweet Rendezvous에서 경험들이 밑바탕이 되셨을 것 같아요. 소중한 모든 추억들 잘 기억하겠습니다. 테디 감사해요 하셨습니다. So after becoming a huge superstar as Teddy at this other radio station, but behind that were times of build-up, starting with Sweet Rendezvous as well as a foundation. And 1084 also says 잘 듣고 있다고, 항상 듣고 싶었다고 말씀 남겨주셨고요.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께서 여러 가지로 우리 손태진님을 응원하는 메시지를 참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우리 손태진님의 진짜 주옥 같은 곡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또 이제 장르를 크로스오버 하시다 보니까 진짜 다양한 곡들이 있지만 오늘은 우리 태진님께서 생방송으로 이 아침 시간에 들려주셨던 손태진님께서 직접 작곡에 참여하신 그 곡을 띄워드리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고 내일 아침 7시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태진님 또 응원하러 방문해주신 손샤인님들, 그리고 우리 스위티님들, 그리고 Morning groove를 언제나 잊지 않고 응원해주시는 우리 모닝 그루버 여러분, 우리는 내일 만나기로 해요. This is 손태진 널 부르리.
나는 붙잡고 싶어 아주 뜨겁게. 난 거스르고 싶어 날 흘러가는 시간들을. 난 너를 사랑하겠어 멀리 타오르는 저 태양처럼. 지금도 내겐 1분 1초가 아까워. 난 부르리 사랑 노래를. 내게 주어진 단 한 번의 너를. 나의 맘속엔 나의 두 눈엔 너 하나로 충분해. 난 부르리 너의 이름을 마치 오늘 밤이 끝인 것처럼. 잊지 못하게 믿을 수 있게 드넓은 목소리로 널 부르리.
할 수는 없어 단 한순간도. 서로를 만나기 전에 지루한 날로 어둠으로 내가 약속하겠어. 나의 곁에 있을 그 모든 순간 외롭지 않게 슬프지 않게 해줄게. 난 부르리 사랑 노래를 내게 주어진 단 한 번의 너를 나의 맘속에 나의 두 눈에 너 하나로 충분해. 난 부르리 너의 이름을 마치 오늘 밤이 끝인 것처럼 잊지 못하게 믿을 수 있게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할게. 잊지 못한 아름다운 그 이야기를 난 부르리 사랑 노래를 내게 주어진 단 한 번의 너를 나의 맘속엔 나의 두 눈엔 너 하나로 충분해. 더 바랄 게 없어. 다만 이 시간을 멈추고 싶다. 아슬아지는 시간 너머로 떠나버리고 싶어 너와 함께.
TBS EFM.